스몰캡 실전 투자 시간입니다. 애널리스트의 탐방 기업 중에 특히나 유망한 기업을 꼽아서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인데요. 오늘은 동양증권의 원상필 연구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
네, 이 시간을 통해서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. 그동안 또 많은 기업들을 탐방을 하셨을 텐데 그중에서 유망한 기업 어떤 걸 오늘 가지고 오셨나요?
네, 오늘은 그 최근에 이제 헬스케어주들이 상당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. 관련해서 씨유메디컬이라는 종목을 좀 추천드리고자 합니다. 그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최근에 그 주요 사회 아젠다 자체가 이제 복지, 또 고령화에 대한 대비, 또 이 인구 노령화 이런 문제들에 대한 이제 지속적인 관심들이 커지면서 헬스케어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연일 좀 뜨거운 그런 관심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.
그렇죠.
오늘 소개해드릴 씨유메디컬 같은 경우에도 이 헬스케어 쪽에서 지금 가장 좀 관심을 높게 받으면서 또 주목받고 있는 그런 업체인데요. 구체적으로는 이 에이디라는 자동 심장 충격기라는 제품을 생산하는 그런 회사입니다.
네.
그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갑자기 이제 사람이 심장마비로 쓰러지게 되면요, 이 주변에 있는 누구나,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이 에이디라는 기계를 통해서 이 심장마비 환자에게 즉각적인 응급 처치를 할 수 있는 이 자동 심장 충격기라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어, 최근에 이제 역이나 또는 주로 그 주요 철도 역사 같은 데 가보시게 되면 이 주요 공공장소에 에이디가 설치되어 있는 그런 장면들을 많이 목격하셨을 건데요. 전체적으로 이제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이, 이 심장마비로 사망하는 환자가 물론 한국도 그렇고 주요 선진국 같은 경우에도 교통사고로 죽는 환자들보다 이 급성 심장마비로 죽는 환자들이 한 세 배 정도 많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렇습니다.
예.
그래서 대부분의 이 공공장소에서는 이 에이디를 설치를 해두고 어, 누군가 갑자기 쓰러지게 되면 그 옆에 있는 일반인이 이 에이디를 통해서 심장에 충격을 줘서 이 심장 박동을 다시 살릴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그 장치와 또는 제도들을 많이 구비를 해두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통 그 뭐 드라마 같은 데 보게 되면 갑자기 누가 쓰러지게 되면 이제 병원 응급실로 보내잖아요.
네.
근데 이 심장마비가 걸리게 되면 오 분 안에 조치를 하게 되면 환자가 살아나게 되지만 이제 오 분 이후가 되면 사실상 뇌사가, 뇌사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생존 확률이 희박합니다.
음. 음. 네.
그렇기 때문에 그 응급실로 옮겨가기 전에 이러한 그 응급 조치가 매우 필요하다. 또 그래서 그런 이, 그런 제품을 만드는, 어, 회사가 이 씨유메디컬입니다.
네, 이 자동 심장 충격기 전문 기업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사진을 통해서 보니까 저희 아파트에도 얼마 전에 저런 것들이 설치가 됐더라고요. 그만큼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이제는 민간까지도 확대가 된다. 이 회사의 매출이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실생활을 통해서 느끼는 점이 아닐까 싶은데요. 앞서서 또 처음으로 말씀해 주신 점이 이 복지가 최근에는 화두가 되고 있다라는 점이에요. 새 정부 들어서 또 복지 정책에 대한 기대감도 큰데요. 이러한 점은 어느 정도나 반영이 될 수 있을까요?
어, 일단 이제 그 중요한 부분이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. 뭐 전일 그 정부에서 또 이 응급의료 체계에 향후 오 년 동안 일조 원의 예산을 집행하겠다라고 했거든요.
네.
그러면서 씨유메디컬도 좀 시장의 관심을 다시 한번 받았었는데, 일단 전체적으로 이제 정부가 이쪽 분야에 있어서 계속적으로 예산을 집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
어, 말씀하신 것처럼 그 지금 주요 아파트에 이 에이이디 기기가 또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.
음.
어, 정부가 이제 지난 팔월에 그 법안을 발효를 하면서 오백 인 이상의 공공주택에 의무적으로 이 에이이디 제품을 설치하도록 그렇게 법안을 발효를 시켰습니다.
아, 예.
그래서 최근에 이 대부분의 아파트나 또는 연립주택 같은 곳에 이 에이이디가 설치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. 지금 씨유메디컬 같은 경우에는 국내 시장 점유율 어, 사십팔 퍼센트로 사실상 국내 시장 절반 이상을 이 씨유메디컬 제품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최근에는 그 엘지 유플러스, 그러니까 통신사하고 같이 공동으로 조인트를 해서 이 엘지 유플러스랑 같이 또 이 심장 충격기를 배급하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지금 매출이 좀 가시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음, 매출이 지금 가시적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올해 사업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?
어, 지금 작년 같은 경우에 그 저희가 이미 해외 쪽 매출이 국내 쪽 매출 비중을 크게 넘어선 상황인데요.
예.
특히 올해부터는 이 글로벌 매출 쪽이 더 크게 증가할 예정입니다.
음.
작년에 독일 쪽에 이제 현지 법인을 설립했고요. 일본 쪽에서도 지금 현지 법인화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유럽 쪽으로 나가는 매출 비중이 크게 늘어날 거고요. 어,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쪽에서부터 이, 이 기술 인증이 끝날 예정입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중국을 비롯한 이 동남아시아 그리고 신흥국 쪽으로도 어, 제품 매출이 크게 늘어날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지금 국내 시장에서 과반을 점유하면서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. 해외 쪽 매출 비중이 크게 늘어난다라고 보면 올해 같은 경우에도 전년 대비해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률이 두 자릿수 이상 좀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 어, 그리고 신제품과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던데요. 뭐 스마트폰도 이용한다라고 소식을 들었거든요. 구체적으로 이게 어떤 겁니까?
어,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는 제품인데요.
예.
이게 저희가 이제 의복용 생명 위기 시스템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이 보시는 그 남자 이 러닝 같은 옷을 입, 입고 있으면요. 여기서 이제 이 옷에서 자동적으로 심장의 그 맥박이라든지 또는 생체 리듬 또는 이 박동 상태 이런 것들을 자동적으로 체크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어, 심장에 좀 일시적인 이상 징후가 온다라고 하면 그 이상 신호가 바로 스마트폰으로 전달이 되게 되고요.
음.
또 일일구와 또 그 어, 보호자 같은 그런 주요 연락처 쪽으로 자동으로 연락이 가게 됩니다.
네.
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심장마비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 옷을 미리 입고, 입고 있, 있으시면 자동적으로 이제 심장에 이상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심장 충격이 오기 전에, 쇼크가 오기 전에 미리 이 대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그 최근에 발생하고 있는 이 노령 인구 그리고 이 고령화의 급성 사망 이런 부분들을 좀 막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.
네.
아마 이 제품이 올해부터 좀 본격적으로 출시가 되고 또 일부 채널, 일부 같은 경우에는 이 홈쇼핑을 통해서 런칭될 예정입니다.
네.
그렇게 되면 이쪽으로서도 좀 가시적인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
네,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에 힘입어서 올해 실적 성장세가 본격적으로 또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실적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나 좋아질지, 근데 주가의 흐름을 보자면 지금 좀 바닥권에서 박스권에 갇혀있는 양상이거든요. 주가는 어느 정도나 상승 탄력을 얻을 수 있을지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주시죠.
네, 그래서 최근에 이제 주가가 바닥권에서 이제 어, 소폭 반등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
주가가 최근까지 좀, 어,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던 이유는 작년 삼 분기 실적이 상대적으로 좀 크게 부진했기 때문입니다. 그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작년에 독일하고 또 일본의 현지 법인을 내면서, 어, 비용이 좀 과다하게 발생했고요. 그것 때문에 이제 삼 분기에는 적자를 기록했는데요. 어, 작년 사 분기부터 매출액이나 영업이익률이 좀 크게 개선되기 시작했고요.
네.
특히 실적 같은 경우에도 사 분기, 어, 영업이익률은 사십 퍼센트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사 분기부터 확실하게 좀 turnaround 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요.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 삼백억 원에 영업이익 구십억 수준으로 지금 valuation을 보게 되면 열 배 초반까지 떨어지는 그런 멜리, 어, 매력적인 수준까지 지금 떨어지는 그런 valuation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, 지금 헬스케어 업종들이 대부분 피이알 이십 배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는 걸 고려해 본다라고 하면 뭐 지금 가격 대비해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뭐 충분히 오를 수 있는 그런 폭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아, 예. 네, 잘 알겠습니다. 스몰캡 실전투자 오늘 이 시간은 씨유 메디컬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고요. 도움 말씀 주신 분은 동양증권의 원상필 연구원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